안녕하세요. 다고차의 송수형입니다. 오늘은 시골 마을 전원마을에 왔어요. 너무나 환경도 좋고 그런데 이 집을 리모델링 했다고 그래요. 저 고객님하고 상담을 해보니까 리모델링 했는데 치마형 변기예요. 근데 생각보다 그 냄새는 그렇게 많이 안 나는데 이 부부님들께서는 민감하신가 봐요. 그래서 그 냄새가 난다고. 근데 이상하게도 변기 물을 내리면 난다고 해요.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시공을 한번 탈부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집 안으로 들어왔고요. 너무나 깔끔하게 사시는 부부 같아요. 예, 그래서 작년, 재작년에 리모델링을 했다고 하는데 냄새가 지금 뭐 그전에는 안 났었는데 지금은 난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일단 그 고객님하고 상담을 해보니까 변기 시공을 잘못했다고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공하시는 분들도 솔직히 얘기해서 냄새 나라고 시공을 하는 건 아니거든요. 최선을 다하지만 뭐 시공 방법에 있어서 여러 가지다 보니까 뭐 누가 잘못했다 잘했다 이런 얘기는 하고 싶지는 않아요. 솔직히 저도 시공을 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뭐 돈을 받고 왜 이렇게 했느니 저렇게 했느니 이런 말은 하고 싶지 않고요. 냄새를 차단할 수 있도록 잡을 수 있도록 탈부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제로이거든요. 평상시에는 제로가 나와요. 근데 이제 화장실을 들어가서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는 뭐 계속 올라가기는 하나 10 정도 돼요. 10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편입니다. 지난번에 갔을 때 우리가 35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계속 올라가긴 해. 근데 여기가 그 고객님이 문을 항시 열어놓고 있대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농도가 좀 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도 저도 느끼는 것이, 아, 이 집은 그래도 괜찮네? 라고 느끼고 왔거든요. 근데 이제 환풍을 계속 해놓고 문을 열어놓다 보니까 12 정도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탈착하고 나서 오수관에 냄새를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여기 좀 한번 보시면은요, 이쪽으로 한번 보이실까요? 여기를 저쪽에 보세요. 이렇게 많이 저기가 부식이 됐어요. 이것은 가스가 올라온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번 탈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부식이 많이 됐네. 탈착, 아니, 장착하기 전에 비데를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끼워야 돼요. 그래서 이거 빼는 것도 쉽지는 않습니다. 일단은 아이고, 이거 큰일 났네. 그리고 물도 이것도 여기다 안 끼워놓고 한번 좀 들어봐요. 하나, 둘, 셋. 어휴, 엄청 올라오네. 지금 변기를 탈착했을 때 하고의 수치 측정을 하면 지금 102까지 올라갔어요. 이것은 제가 봤을 때는 정화조 전에 환풍기에서 그 냄새를 빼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현재 103까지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는데 이곳 또한 그 관이 밑으로 쭉 내려간 게 아니라 바로 꺾어졌기 때문에 긴 정심은 못 쓸 것 같아요. 못 쓸 것 같은데 한번 일반 정심으로 다시 하는데 계속 냄새가 심하게 올라오네요. 전혀 막아주지를 못하는 저기 같은데. 글쎄, 저 정심을 많이 교체를 해봤지만 이번 정심은 일반 정심과 전혀 틀린 정심이라서 이것은 그냥 냄새를 잡기 위한 정심이 아니고 그냥 올려놓은 것 같아요. 물이 바깥으로 안 흐르게끔. 이렇게 보시면 확연하게 차이도 있죠. 그리고 이 고무가 제대로 역할을 못 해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크게 차이도 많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정심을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골 주택인 경우에 지하가 없기 때문에 100mm 관을 보통은 한 1m 정도, 1m나 뭐 70cm 정도 밑으로 내려가서 기역자로 꺾이는 부분인데 여기는 시골이다 보니까 지하가 없어요. 없다 보니까 바로 엘보를 꺾어서 내보냈는데 엘보에다가 정심을 낄 때 100mm 관을 끼고 난 다음에 꼈어야 그 냄새를 차단해 줄 건데 엘보에다가 그냥 끼다 보니까 그 틈 사이가 많이 벌어진 거예요. 정심을 꼈어도. 그래서 저는 와서 판단해 보면 100mm 관을 여기다가 끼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정심을 껴야 냄새는 막아질 거라고 판단을 합니다. 이제 그 엘보에서 100mm 관을 한번 껴볼게요. 엘보에다가. 그러면은 예, 다 들어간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잘라서 저기 정심을 깨야 딱 맞아서 예, 냄새가 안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. 예, 이렇게 맞아야만이 냄새를 딱 막아주거든요. 이렇게 막아주고, 이제 이게 사실은 쉽지 않다는 거지, 이게. 왜 그러냐면 그 변기에다가 장착을 하고 이것을 달고 난 다음에 관에다 끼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거예요, 이게. 예, 오늘의 그 냄새 원인은 그 100mm 관에 엘보가 있는데 그 엘보만 사용해서 정심을 넣다 보니까 그 정심 엘보의 크기만큼 커서 그 정심이 막아주지를 못했어요. 이게 원인이었고, 이제 정심을 막으면 냄새는 싹 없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것을 마지막으로 이 영상 오늘 작업은 끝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